<laughs> 아, 안녕하세요. 형식입니다. 네. 어, 이렇게 또 애니메이션, 또 영화 저스틴 또 시사회 무대 인사 또 이렇게 처음인데요. 네. 어, 꽃할배 선생님들과 함께한 건 다들 아시죠? 네, 선생님들의 기에 눌려서 제가 어, 조금 미흡한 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어, 정말, 정말 우리 학생들이 많이 보니까 우리 학생들의 동심을 파괴하고 싶지 않아서 네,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요. 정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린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 글쎄요, 제가 볼 때도 음, 굉장히 그 동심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 그리고 아, 다시 한번 아, 맞아, 내가 저랬었지. 음, 다시 한번 좀 정의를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어, 불의를 보면 네, 다시 또 정의롭게 어, 또 살아가야겠다라는 또 다짐을 또 하게 되는 또 그런 교훈을 얻게 되는 또 그런 애니메이션 저스틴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아, 이렇게 네. 처음이라 이렇게 또 매끄럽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죄송, 네, 사과의 말씀 드리고요. 네. 그리고 어, 오늘 시사하시고요. 어, 정말 재밌다면 어, 많은 분들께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요. 어, 좀 학생분들은 또 학교 애들 다 데리고 와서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재미있게 보시고요. 네. 지금까지 지구애들 형식이었습니다.
네, 두 분을
에프열 <laughs> 십이 번
에프엘 십이 번 내려오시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I열. 어, 이거, 와, 신기하다. 십이 번. 십이랑 뭐가 있나봐요. 네.
그게 뭐야? 안아줘! 안아줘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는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